샬롬, 하나님 안에서 생명이 넘치는 능력침례교회 여러분, 이월 마지막 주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이월 재직회의가 오늘 한 시 사십오 분에 있습니다. 모든 재직분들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다음 주일 오후 네 시에 시티 가스펠에서 저녁 식사 섬김이 있겠습니다. 이삭부 담당으로 진행되니 문의사항은 회장 구봉기 장로님과 총무 권강욱 집사님께 연락하시기 바랍니다. 삼월 칠일 토요일 아침 열 시에 노방전도가 진행됩니다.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받은 우리가 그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. 요셉 다니엘부 수련회가 삼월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진행됩니다. 삼월 일일까지 일 차 등록을 마감합니다. 회비는 임주영 자매에게 벤모해 주시기 바랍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청년부 광고를 참고해 주세요. 세상 속 눈앞의 재물로 인해 흔들리지 않고 영혼의 주인이신 온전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능력침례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주보 광고란을 참고해 주세요.